지난 21일 서울 신림동에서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둘러 한 명을 살해하고 3명을 다치게 한 피해자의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서울경찰청은 26일 신상공개위원회를 열어 1시간 정도 심의 끝에 피해자의 신상을 공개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공개 내용에는 주민등록증 사진과 사건 당시 CCTV 영상 사진, 그리고 정확한 나이와 실명이 포함됐다고 합니다. 피해자의 이름은 조선, 33살 남성이고 사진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위원회는 다중이 오가는 공개된 장소에서 피해자 여럿을 살해하거나 살해하려 한 사실을 비춰볼 때 범행의 잔인성과 피해의 중대성이 인정된다고 판단해 피해자의 자백과 현장 CCTV, 목격자 진술 등 범행 증거도 충분하고 유사 범행 예방 효과 등을 고려하면 공익이 크다고 봤다라며 공개 이유를 밝혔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무차별 칼부림을 저지른 범인 조선은 범행 전 컴퓨터를 망치로 부수며 증거인멸을 시도하고 인터넷의 살해 방법 등을 검색해보는 등 범죄를 계획적으로 준비해온 정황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경찰의 포렌식 결과 범인 조선은 범행 전날인 지난 20일 자신의 휴대폰을 초기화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합니다. 또한 경찰은 조선에 대한 사이코패스 진단검사를 진행했으며 수일 내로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신림동 무차별 흉기난동 사건 이후 온라인에는 범행 현장 일대에서 살인을 저지르겠다는 이른바 살인 예고글이 연이어 올라오고 있는데요. 지난 24일에는 신림역 일대에서 여성 20명을 살해하겠다며 흉기까지 구입한 사진을 올린 자가 경찰에 긴급 체포되는가 하면 25일 밤에는 신림역 일대에서 여성을 성폭행하고 살해하겠다는 글이 올라와 경찰이 출동했으며 26일 낮에는 온라인 게시판에 신림역 2번 출구에서 오후 2시에 살인하겠다는 글이 올라와 경찰이 현장 수색에 나섰다고 합니다. 전국민을 공포에 떨게 한 신림동 무차별 흉기난동을 벌인 범인을 비롯해 잔혹한 모방범죄를 예고해 시민들에게 추가적인 고통을 느끼게 한 잠재적 범죄자들, 그리고 영상을 유포해 많은 이들에게 심각한 트라우마를 남기며 피해자와 고인의 명예를 훼손한 영상 유포자들에게도 강력한 법적 조치가 취해져 법의 엄중함을 느끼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